삼관경주의 첫 관문 KRA컵 마일 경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천육백 미터의 승자를 가립니다. 안쪽에서 일 번 초이스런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외곽에서 십사 번 도끼불패 김용근 기수 빠르게 치고 나면서 바깥쪽에서 감아 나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 십사 번 도끼불패가 바깥쪽 선두를 노립니다만 안쪽 일 번 초이스런도 안쪽 자리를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. 십사 번 일 번 두 마리가 크게 앞서기 시작했고 오 번 러닝파워와 육 번 판타스틱 킹덤이 삼, 사 위로 따라붙습니다. 오 위권에는 칠 번 썸싱 로스트, 외곽으로 십육 번 월드 레전드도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바깥쪽에서 오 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. 십사 번 도끼불패가 선두에 나섭니다. 안쪽으로 일 번 초이스런이 이 위, 이제 바깥쪽으로 칠 번 썸싱 로스트와 육 번 판타스틱 킹덤, 십육 번 월드 레전드가 이 위권에 뭉쳐지면서 삼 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. 오 위는 안쪽 일 번 초이스런, 육 위는 사 번 베텔게우스, 이제 베텔게우스가 선두그룹 뒤쪽 오 위까지 진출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번 스피드 영도 이제 베텔게우스 뒤쪽에서 육 위권 등장하기 시작했고 십삼 번 럭키선이 바깥쪽에서 팔 위권 모습을 보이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십사 번 도끼불패 걸음이 무뎌집니다. 이때를 노려서 칠 번 썸싱 로스트와 십육 번 월드 레전드, 안쪽에서는 다시 육 번 판타스틱 킹덤, 외곽에서 날아오기 시작하는 사 번 베텔게우스입니다. 종반 혼전 상황입니다. 썸싱 로스트가 버텨내고 있습니다. 바깥쪽 사 번 베텔게우스, 베텔게우스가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를 탈환하기 시작합니다. 사 번 베텔게우스, KRA컵 마일 경주의 주인공은 사 번 베텔게우스, 안쪽에, 안쪽에 칠 번 썸싱 로스트, 베텔게우스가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. 안쪽에 단독 이 위는 칠 번 썸싱 로스트, 베텔게우스와 썸싱 로스트, 삼 위권에는 삼 번 드래콘스타와 안쪽에 팔 번, 사 번 베텔게우스가 KRA컵 마일 경주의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. 베텔게우스 역시 대단했습니다. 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사 번 베텔게우스가 결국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바깥쪽 추입에 성공하면서 최시대 기수와 함께 화려하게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서울을 대표했던 칠 번 썸싱 로스트 이번 경주 선입권 전개 속에 직선주로에서 사 번 베텔게우스가